사백이십오 장입니다. 사백이십오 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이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으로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입니다. 다 같이 합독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치유하는 전도자, 영적 치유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치유자로 우리를 부르셨죠. 또 전도자로 부르셨고 복음 전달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많은 사람들이 치유받아야 됩니다. 일단 내가 예수 믿은 것이 치유받은 겁니다.
우리가 신분 자체가 마귀의 자녀에서 인간의 근본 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태어났는데 그 모든 문제를 누가 해결하셨습니까? 예수 믿을 때 우리의 문제가 해결된 거예요. 그래서 영적 신분이 우리가 치유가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치유하는 전도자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어, 그 치유 가지고 예배드리는 어, 예배자입니다. 오늘 본문도요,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 강건이 먼저 나오지 않고 뭐가 먼저 나왔습니까? 내 영혼이 잘됨같이. 영적인 게 우선이라는 겁니다. 영적인 걸 먼저 응답받아야 육신의 응답과 육신의 결과가 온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영혼이 먼저 잘 되지 않고 육신과 세상 것이 잘 되기를 우리가 바라잖아요. 영적 순서가 틀린 거예요. 우리가 영적으로 우리의 먼저 영혼이 잘 돼야 됩니다. 잘 된다는 얘기는 믿음을 가지고 은혜를 가지고 계속 하나님 앞에 나아가라는 얘기예요. 영적인 은혜를 받으라는 얘기입니다. 예수가 정확히 누군지 알라는 얘기예요. 복음을 정확히 알고 있으라는 얘기입니다. 마귀의 자녀에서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라는 얘기예요. 이게 내 영혼이 잘됨 같이. 그래서 우리가 영적 서밋, 영적 서밋 하잖아요. 그게 이 얘기입니다. 세상 서밋, 여러 가지 서밋도 중요하지만 먼저 영적 서밋이 먼저 돼야 된다. 그게 모든 것들을 이룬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치유자로, 전도자 한 사람으로 나아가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치유하는 전도자 한 사람이 교회를 살릴 수 있습니다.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치유부터 해야 합니다. 유대 기독교와 초대교회 한계, 그리고 로마 교회 교권 문제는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직자들이 복음을 잘 모르면 열심히 하는 모든 일이 바벨탑이 됩니다. 유대 기독교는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말하는 것을 법으로 금했습니다. 이때 베드로가 그리스도 외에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때 베드로가 그리스도 어, 예수께서는 세계 복음화를 말씀하셨는데 베드로 팀은 유대인의 법을 말하면서 전도와 선교의 문을 막았습니다. 로마는 교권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전달한 언약 앞에 교권이 무너졌습니다. 치유하는 전도자 한 사람이 모든 현장과 교회와 개인을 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전도자예요. 예배자입니다. 그걸 가지고 가는 치유자예요. 왜냐? 여러분들 속에 예수 생명이 있으니까 다른 사람이 그 예수 생명이 전달될 때 모든 것들이 치유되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이거는요, 모든 거 치유입니다. 일부분이 치유가 아니에요. 모든 거 치유. 그래서 모든 문제 해결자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자, 첫 번째입니다. 유대 기독교 치유를 우리가 어, 알고 해야 되겠죠. 유대인들에게 대재앙이 일곱 번 임했습니다. 후대는 노예 포로 속국되었고 바울 당시에는 곧 유랑민으로 가게 될 것이었습니다. 미래 재앙도 중동 전체에서 일어날 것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원죄와 자범죄, 복음과 율법을 구분하지 못했습니다. 열두 가지 사탄의 전략과 영적 세계에 무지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의 언약으로 시급하게 치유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복음과 말씀을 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걸 다 율법으로 바꿔놨어요. 그래도 그렇지. 복음 깨달아도 그래도 그렇지. 그래도 오랫동안 전통 규례 해왔던 것들을 지켜야지. 예수 믿는다고 되냐? 이게요, 유대 기독교 이 사상이 교회 암암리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내 개인은 완전 장악했어요. 이걸 가지고 율법의 잣대로 계속 보잖아요. 살아남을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복음과 언약과 말씀을 강조하지 않고 율법을 강조하면은 교회는 어려워지는 거예요. 율법의 완성을 하신 그리스도가 우리를 믿는 건데 십자가에서 모든 걸 다 해결했는데 해결 못했다고 아직까지 그걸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게 유대 기독교 사상입니다. 이게 치유되어지는 거예요.
교회는요, 야, 이래도 될까 할 정도로 모든 것들을 다 넘겨야 됩니다. 복음과 그리스도와 오직 이 말씀만 원색적으로 선포하고 다른 것들은 다 바뀌어야 돼요. 이래도 되냐 싶을 정도로 바뀌어야 돼요. 그래야 모든 사람이 올 때 복음을 듣고 치유됩니다. 율법이 나와 있으면은 오는 사람을 통해서 그 율법을 대면은 그 율법으로 죽는 거예요. 오늘부터 이 유대인들이 놓쳤던 이 기독교 사상을 절대 우리가 붙잡으면 안 돼요. 오직 말씀, 오직 예수가 돼야 됩니다. 이것만 모든 사람이 살아날 수 있어요. 근데 이걸 가지고 교회 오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복음보다 앞선 것, 다른 복음, 그래도 그렇지, 이건 해야지, 그걸 다 내려놔야 돼요. 저는 이제 그 이제 내년부터 이런 부분들을 계속 바꿔나갈 겁니다. 교회 암암리에 너무 많기 때문에 복음이면 넘어가고 복음이면 치유하고 이런 것들을 모든 성도님들이 야, 복음이면 된다. 교회니까 즐겁구나. 교회니까 재밌구나. 살 것 같구나. 힘을 얻는구나. 교회는 그래야 돼. 막 질서가 없고 난장판인 것처럼 보여. 그래도 괜찮아요. 그 속에서 영혼이 살아나고 복음을 듣고 그 사람이 살아난다고 하면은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갈보리산 오직 그리스도, 감람산 오직 하나님의 나라, 마가다락방 오직 성령으로 현장과 교회와 개인과 가정이 치유되어야 되지. 두 번째입니다. 초대교회의 한계를 치유해야 돼요. 베드로 팀의 한계가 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사람 말을 중요시하고 성령 인도보다 내 생각대로 했습니다. 함께 가야 하는데 분쟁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망대, 여정, 이정표, 각인, 뿌리, 체질되게 해야 합니다. 초대교회가 하나님께 쓰임받고 하나님이 응답하셨잖아요. 그거는 영적 사실이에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백이십 명 성도들이 간절히 기도할 때 성령이 강림했고 그 힘으로 열다섯 개 나라의 문이 열리고 제자가 일어나고 현장이 변화되어지고 말씀이 성취되어지고, 이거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이 쓰신 거는. 근데 거기에만 머물러 있었던 겁니다. 왜 열다섯 개 나라의 문이 열렸습니까? 선교의 문이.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라고. 근데 그걸 놓쳐버린 거예요. 이게 베드로 팀의 한계가 온 겁니다. 하나님은 그 응답을 가지고 전 세계로 나가라. 이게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었는데 베드로 팀은 그냥 안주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음 복음의 주자를 세웠는데 그게 누굽니까? 바울이에요. 안디옥 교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보다 사람 말이 중요한 것들을 깨버린 거예요. 오직 하나님 말씀이 더 중요하다. 사람의 말은 참고해라. 내 생각이 굉장히 앞섰는데 그걸 깨고 성령 인도를 받아라. 우리는 어떠한 문제가 와도 원리스 함께 가야 되는데 분쟁한 거예요. 그 분쟁을 깨고 함께 원네스로 복음 위에 가자. 이걸 누가 했습니까? 안디옥 교회와 바울 팀이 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바울과 안디옥 교회와 그 팀을 사용하신 겁니다. 우리 교회도 똑같습니다. 우리 교회가 응답 많이 받고 과거에 하나님께 쓰임받은 교회가 맞지만 초대교회에 머무르면 안 돼요. 안디옥 교회에 우리 교회가 정말 안디옥 교회처럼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 여기에 방해되고 여기에 문제되지 않는 것들 다 넘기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꼭 이게 없어야 돼요. 교회에서는 목사도 그렇고 성도님들이 꼭 이거 해야 된다. 오직 이거 해야 된다. 그런 게 없어요. 그걸 다 내려놔야 돼요. 오직은 복음밖에 없어요. 꼭은 복음밖에 없어요. 이런 부분들을 다 내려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영적 치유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로마 교회 교권 치유예요. 교회가 부흥되니까 교권, 왕권, 금권 싸움이 나왔습니다. 그러니 분열, 재앙, 전쟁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절대 것을 붙잡아야 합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는 절대 망대를 세워야 합니다. 성령의 역사로 절대 여정을 가야 합니다. 그러면 절대 이정표라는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말씀, 복음보다 앞선 모든 교권, 왕권 이런 것들이 다 내려져야 돼요.
우리가 복음 앞에 내세울 게 있습니까? 솔직히 복음보다 대단한 게 있습니까? 없어요. 복음만 치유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절대 것을 붙잡아야 돼요. 성령 인도를 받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모든 교회 안에 암암리에 있는 어떤 그 교권 이런 것들이 다 무너져야 돼요. 유대 기독교, 초대교회의 한계, 로마 교회의 교권 알죠? 아는데 안 됩니다. 안 바뀝니다. 하나님께서 하셔야만 바뀔 수 있어요. 오직 예수 해야만 바뀔 수 있어요. 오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치유하는 전도자로 불렀어요. 여러분들 한 사람을 통해서 개인이 치유되어지고 가정이 치유되어지고 여러분들 모든 현장이 치유되어지고, 야, 저분이 없으면은 우리 현장은 안 되는구나. 뭔가 현장이 저분을 통해서 움직여 나가는구나. 사람들이 살아나는구나. 선한 복음의 영향력을 여러분들이 끼쳐야 되는 거예요. 결론입니다. 이렇게 되어야 전도운동이 일어납니다. 그리스도께서 가르치신 대로 하지 않으면 세계 재앙이 임하게 됩니다. 실제 교인들이 기도하고 응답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복음이 다 막혀지니까 이것만 조금만 내려놓으면 복음은 확산되어지는 거예요. 교회의 영적 분위기가 바뀌는 거예요. 교회는 살아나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모든 가는 곳곳마다, 만나는 모든 사람마다, 장소마다, 환경마다 하나님 앞에 치유하는 전도자로 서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치유하는 전도자로, 영적 치유자로 부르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나 한 사람을 통해서 유대 기독교 이 성경이 치유된 것처럼 나 한 사람을 통해서 모든 전통 규례, 말씀보다 앞선 율법, 유대 기독교 사상이 치유되어지며 초대교회의 한계가 치유되어지며 치유되어지며 교회의 교권이 나를 통해 다 치유되어서 오직 예수만 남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복음 갖고 현장 나갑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현장에 흑암이 꺾이고 영적 치유가 되어지는 치유하는 전도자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